구속이 빠르면 어쨌든 때리는 순간 바로 그거 누르면 되니까.
제가 구데기가 캐리가 졸라 쉬워서 그래.
강공도 좀 빠른 것 같긴 하던데 보니까. <clears throat>
아, 씨발, 히토기리랑 참호를 살까?
어? 이번에 나온 거?
아,
어떤 거 같냐, 천우는?
참호, 참호 사기 아니야. 참호 쓰레기 평타 정도? 쓰레기, 중, 하,
쓰레기계 여포 느낌?
중, 중, 중하위권 정도? 짱개치곤 약함. 얘 사기 아니야. 얘는 밸런스 적절하게 했어.
밸런스 적절한데 다른 애들이 사기라 별로란 얘긴가?
아니, 그 오리지널 캐릭터랑 비교해도 좀 별로임.
아 진짜?
응. 근데 물론 당연히 오로치, 아라무샤 이딴 애들보다는 훨씬 더 좋고 발키리랑 좀 또이또이한 것 같음. 발키리랑. 말한 게 발키리 같다.
이제는 그걸로 바뀌지 않나? 발키리 승가도발이 아 승가 처형이 그걸로 바뀌지 않나? 그 방패 방패 잡는 걸로?
방패 정도.
사실 다들 도발 그걸로만 쓸까봐 무료인데 그걸로만 쓸까봐 없앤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.
음. 와, 철권도 밸런스 개판이구나, 씨발.
철권이야 뭐 유명하지. 너 철권 안 해 그럼?
나나 철권.
네. 아이 씨발. 으흐.
페이스 말렸어. 페이스 말린 거임 지금.
어.
주도권 자체를 뺏겼어.
어깨빵 두 번 약공으로 끊긴 게 컸다.
어깨빵 약공으로 끊으려면은 어깨빵 끊고 바로 parry 치면 돼. 근데 넌 지금 parry가 안 되잖아. 그렇게 거임.
아, 씨. 것 같다. 아하! 이건 원래 패링 쳐야 될 것 같다. 아, 알았으면. 또 대시하면서 공격 때리는 게 있나 보네. 약간.
이거 회피해야 돼. 가불 없어, 그래서.
어, 회피를 해야 된다고?
어. 이거.
어. 그거? 그냥 회피 누르면 피해져?
어. 아, 회피해야 돼.
어.